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송도 마리나 베이 아파트라고 하는 송도에서 위치가 아주 좋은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입지적인 거는 사실 잘 모르겠으나 그냥 앞에 전망이 바로 바다를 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0년에 입주를 한 물건이고요. 전용 면적은 25평. 인천 경인고속도로를 타고 쭉 오다 보면 이제 인천공항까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양쪽으로는 아직도 많이 뭔가 비어있다, 벌판이다, 요런 느낌이 들고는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남동향으로서 바다를 끼고 있는 마리나 베이 아파트지만 바다 전망이 안 된다. 그리고 약간 저층이다. 8층이면 사실 저층이라고 하긴 그런데 여기는 워낙 높은 층들이 많기 때문에 8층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이제 좀 약간 낮은 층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낮은 층으로는 저층 기준 6억 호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1 타경 15,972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랜드마크로에 위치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25평이고요. 감정가는 9억 2천에 나왔으나 지금 4억 5천까지 떨어졌어요. 반값까지 떨어졌습니다. 한번 낙찰이 됐다가 미납이 됐는데 당연히 지금 현재 네이버 호가 자체가 6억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가격에 낙찰을 받아서는 사실 수지타산이 안 나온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있는데 이제 전입신고만 되어 있고 확정 배당이나 이런 것들이 없는 걸로 봐서는 가족이지 않을까 약간 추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건물 등기사항으로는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이 모두 소멸되는 안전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